다재다능한 만능 재주꾼 역관의 이야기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김연경, 이민주, 이효빈, 허유빈 학생의 아이들 팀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둘, 셋, 아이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화 역, 칼보다 강한 진심을 기획한 아이들 팀입니다. 걸어서 중국까지 간다면 그 여정이 얼마나 힘들지 상상해 보셨나요? 조선시대 나라를 위해, 무역을 위해 고된 여정을 다녔던 사행단. 저희는 스토리 테마파크에서 많은 사행 자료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행단 중 저희가 주목한 직업은 바로 역관입니다. 역관은 그저 통역관일 뿐이라고요? 아닙니다. 역관은 조선시대 억만장자이자 문화를 주도하는 얼리 어답터, 해외 구매의 총대였고 국내외 기밀 정보를 관리하는 간첩이었습니다. 수많은 역관 중 저희는 홍순헌에 주목했습니다. 홍순헌은 뛰어난 언변으로 빛나는 외교적 성과를 올린 인물입니다. 저희는 홍순헌의 실제 기록을 바탕으로 당시 조선을 떠들썩하게 했던 세 가지 스캔들을 융합시켜 역, 칼보다 강한 진심을 기획했습니다. 주인공, 조선 최고의 역관 홍순헌. 적대자, 새로운 세상을 꿈꾸며 역모를 꾀하기 위해 군사조직 대동계를 조직한 정여립. 그리고 명예와 권력을 꿈꾸는 정여립의 오른팔 김승수. 왕권 강화를 위해 대명의전을 수정하려는 선조. 홍순헌, 정여립, 김승수. 조선의 변화를 꿈꾸는 세력의 치열한 갈등. 역, 칼보다 강한 진심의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1584년 선조는 대명의전 수정을 위한 사행단을 소집합니다. 한편 역모를 꿈꾸는 정여립, 자신을 도울 적당한 인물을 찾고 있었으니 그는 바로 나라 돈을 횡령해 명나라 기생에게 바친 죄로 옥에 갇힌 홍순헌.
사행단에 참여해 대명해전 수정을 방해하고 비밀리에 말거래를 성사시키고 오게. 홍순헌은 정여립의 제안을 받아들여 명나라 사행길에 오르게 되는데, 홍순헌과 함께 사행길에 오른 정여립의 오른팔 김승수는 껄렁껄렁하고 여자만 밝히는 홍순헌을 믿을 수 없습니다. 명에 도착한 조선 사행단을 환영하기 위해 열린 성대한 연회. 모두가 연회를 정신없이 즐기고 있는 바로 그때 김승수는 홍순헌에게 작전을 명령합니다. 미션 1. 요문을 빼돌려라. 홍순헌은 문서 검토를 구실로 정사의 처소에 들어가 요문을 빼돌리는 데 성공합니다. 무사히 임무를 끝낸 홍순헌. 홍순헌에게 주어진 두 번째 미션. 조선의 활을 명의 말로 교환해라. 말은 역모에 쓰이는 경우가 많아 이를 사적으로 거래하는 것은 사형에 처하는 위험한 일입니다. 홍순헌은 오랜 친구 왕단을 찾아가 어렵게 말거래를 성사시킵니다. 기분이 좋아진 김승수는 홍순헌이 완전히 자신의 편이라 믿고 술을 마시며 본색을 드러내는데, 사실 정여립 대감은 역모를 위해 대동계를 계획하고 있소. 김승수는 정여립의 역모 계획을 발설한 이후 왠지 홍순헌의 태도가 달라졌음을 느낍니다. 늦은 밤 남몰래 홍순헌의 처소를 뒤지기 시작하는데 이불 속에 들어있는 선조의 친필서신. 사실 홍순헌은 선조가 보낸 이중 스파이였습니다. 홍순헌을 죽이려 자객을 보낸 김승수. 자객의 칼이 홍순헌의 목을 치려는 순간 의문의 여인이 나타나 홍순헌을 구합니다. 한편 뒤늦게 대명해전 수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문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된 사행단. 하지만 놀랍게도 요문은 홍순헌에 의해 명나라 대학사에게 전달이 된 상태. 김승수는 정여립의 역모를 위해 혼자서라도 말거래를 성사시키려고 하는데, 하지만 조선에서는 홍순헌의 서신으로 모든 상황을 안 선조가 명나라로 군을 보낸 상태. 홍순헌의 진짜 미션, 대명해전 수정을 성공시키고 역모 죄인을 체포하라. 대명해전의 수정이 결정되는 긴장의 순간, 그런데 요문에 대학사의 이름이 잘못 쓰여 있습니다. 조선에서는 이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나 봅니다. 대학사 이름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무슨 대명해전 수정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요? 그 순간 일부러 잘못 작성한 것입니다. 한 개인의 이름이 잘못 기재된 것으로도 이렇게 기분이 상하는 일인데, 하물며 한 나라의 왕실의 계보가 몇백 년째 잘못 기재되어 있으니 조선이 얼마나 비통했을지 헤아려 주십시오.
홍순언의 말을 들은 대학사는 호탕하게 웃으며 대명해전 수정을 약속합니다. 역모죄인 김승수를 잡아라! 김승수는 활과 약재를 물속에 버리고 도망가지만 결국 군관에 의해 포박당합니다. 그렇다면 홍순언의 위기의 순간 그를 구해준 의문의 여인은 누구였을까요? 그녀는 8년 전 홍순언이 목숨을 구해준 류웨이였습니다. 홍순언은 류웨이 아버지와 함께 역모를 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모자를 잡기 위한 비밀 작전을 수행하던 중 오히려 류웨이 아버지가 역모자로 몰려 죽게 됩니다. 이후 류웨이가 아버지의 장례비를 벌기 위해 기생집에서 일한다는 것을 듣게 된 홍순언. 죄책감에 공금까지 털어 류웨이를 도왔고 공금 횡령을 명분으로 옥살이를 하다 선조와 함께 다음 기회를 노렸던 것. 그 후 정여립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역모죄로 수배되고 결국 자괴감에 빠져 자살합니다. 수정된 대명해전은 1588년 드디어 조선에 도착하게 됩니다. 단순한 통번역의 역할을 넘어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고 정통성을 인정받는 일, 그 중심엔 역관이 있었습니다. 역관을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며 기획해본 영화 역, 칼보다 강한 진심. 저희의 이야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역 칼보다 강한 진심의 아이들 팀이었습니다.